지금 여기 그 프랜차이즈 코엑스 박람회에 나와 있는데 그 연령 참관객들이요.
네. 네.
굉장히 연령대가 좀 젊어졌어요. 근데 과연 이분들이 실제 창업자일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창업을 알아보시는 분이 분명히 계시고요.
네. 네네.
요즘에 워낙 그 코로나 이슈뿐만이 아니라 뭐 사회적으로 봤을 때 여러 가지 현상들이 개인 창업으로도 많이 알아보시는 분들이 계셔서 오늘 상담하신 분들 중에서도 연령대가 30대 초반부터도 되게 상당히 많이 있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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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네. 네. 30대 초반부터. 아.
네, 네.
지금 이곳이 이제 어디냐면 이제 얌샘김밥이라고. 그 요즘 뭐 잘 나가잖아요. 얌샘김밥이.
감사합니다.
예, 저도 이제 뭐 자주 가잖아요. 일 때문에.
네, 네, 네.
<laughs> 그거 먹어보면 맛있더라고요.
네,
예, 종류도 다양하고 가격도 저렴하고.
네, 네.
그래서 요즘 어떻습니까? 이게 가맹을 하시고자 하는 분들이 좀 늘어나는 추세인가요?
8월부터, 7월부터 상당히 많아졌고요.
8월부터. 7월부터.
네, 7월부터 상당히 많아져서 이제 코로나 이슈가 좀씩 이제 줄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많아져서 8월부터는 저희도 오픈 상당히 많게 하고 있거든요.
네. 네네. 아, 오픈이요? 몇 개 정도 예상을?
8월 달에 10개 이상 계획되어 있는 것만 8월, 9월 다 10개씩 정도는 하고 있거든요.
10개 이상? 와. 네. 아, 그래요? 대단하네요. 그럼 총 지금 현재 가맹점이 한 몇 개 정도 전국에?
현재 210개 있어요.
210개. 그럼 이거를 이제 우리 유식한TV에 제가 이제 올릴 건데, 그 우리 퇴직자분들이 사실 외식업 창업을 좀 꺼려 해요.
네.
왜냐면 요즘 그 안 좋은 뉴스도 많고, 또, 근데 여기는 그 얌샘 같은 경우는 어떤가요?
네.
가맹점주들의 어떤 평균 매출액이나 수익 같은 게 좀 만족스러운가요?
네.
우리 점주님들이?
물론 보시겠지만 저 밥차 안에 들어가 있는 라이스 시트기라든가 김밥 절단기라든가 요즘 올라온 이슈되는 게 인건비다 보니까 거기 인건비 부분을 세이브 시키고 그다음에 미투 창업이나 여러 가지 이런 브랜드보다는 안전하게 실생활 속에 접해져 있는 브랜드를 많이 선호하시는 부분이 상당히 강한 것 같아요.
어, 음, 음, 네, 네, 네. 그렇죠. 아, 네. 아, 그래요? 근데 어차피 뭐 김밥은 우리가 즐겨 먹는 또 음식이고, 또 이렇게 간단하게 뭐 시간이 없으면 이제 한 끼 먹을 수 있는 이제 컨셉인데, 근데 요즘은 이제 어쨌든 간에 배달이나 이런 게 좀 대세인데, 그 얌샘은 배달을 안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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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2018년도부터 배달을 B2B 사업으로 해서 진행을 하고 있었고요.
아, 해요? 아, B2B로 하고 계시구나.
유선전화도 예전부터 하고 있었지만 배민이나 요기요나 여러 배달 앱들하고 계속 B2B가 돼서 하고 있었기 때문에 올해 코로나나 여러 가지 이런 영향을 좀 덜 받은 부분이 없잖아 있어요.
네. 네네. 아, 하고 있어요. 네네. 아, 그렇구나. 그러면 이 코로나 때문에 좀 타격이 그렇게 크진 않았던 거네?
네, 저희는 배달을 워낙 작년부터 장려하고 있었기 때문에 또 여러 가지 프로모션이나 이런 부분도 통해서 괜찮게 다 하고 있어요.
어. 아, 네. 그럼 대략 요거 이제 그 창업 비용이 어느 정도 됩니까, 이게?
현재 보시면은 인테리어 부분도 현재 50% 반값 할인을 하고 있고요.
아, 50%?
항상 저희가 많이 들어가는 부분은 아니어서.
네네.
네.
아, 이렇게 보니까 인테리어를 50% 할인하는, 언제까지 이렇게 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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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부분은 영업하는 쪽에서 이제 여러 가지 계획이 있긴 하겠지만 문의를 우선 주시면 바로 안내가 가능할 겁니다.
네. 네네. 네. 네. 아, 그런가요? 아, 50% 할인하고 있고. 대략 이제 창업 비용이 어느 정도?
현재 저희 10평 기준으로 해서는 한 7천 정도 되어 있거든요.
네. 네. 7천.
네.
아, 여기.
근데 이 부분에 이제 뭐 별도 들어가고 이런 부분 하다 보면 7천 정도 들어간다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상권에서 약간 차이가 있어서요.
네. 네. 차이가 있고. 아, 그렇죠. 아무래도 점포 비용이나 이런 게 들어가니까.
네, 매장 상황이나 매장 평수라던가 그런 부분에 따라서 좀.
아. 그럼 이게 이제 우리 그 주로 퇴직자분들이 40대, 50대가 많거든요.
네네.
그분들이 하기에는 좀 힘들지 않을까요? 어떠세요?
안 그래도 요즘에는 예전하고 달라서 그 고객을 끌어들이는 여러 그 채널이 많아졌거든요.
어, 어, 어. 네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교육이나 슈퍼바이저의 그 정기적인 방문을 통해서 계속 그 빈 공간을 메꿔주고 있기 때문에, 네,
아, 얌샘은 이제 그런 슈퍼바이저들을 활용하시는군요.
교육 들어오시면 여러 가지 위생적인 교육이나 고객을 모을 수 있는 채널, 그리고 아시겠지만 미스터리 쇼핑이나 여러 가지 위생점검 같은 부분을 정기적으로 하고 있어서 네, 그런 부분을 좀 뭐 메꿔주고 있는 부분에서 점주님들 만족도는 상당히 괜찮은 부분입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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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고 있고, 네. 괜찮아요? 아, 그러면 제가 그 유식한 TV에다가 요거를 좀, 공유를 좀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프랜차이즈 박람회가 좀 외식이 많은데, 지금 보니까 여기는 좀, 틈새 시장을 공략한 것 같아요.
네네네.
그죠?
아, 네. 퓨전 중식으로, 예, 튀김이 메인이고요.
중식, 튀김으로만.
네네. 튀김 메인이고, 또 요새 코로나 때문에 배달 좀 집중해가지고 같이 또 틈새 시장을 노리고 있어요.
아, 이렇게, 네. 네. 아, 이게 이제 그 어떻게 보면 이제 중식 관련 프랜차이즈 기업이네요.
네, 맞습니다.
네. 장가게 튀김.
네네. 장인 가게라는 뜻입니다. 튀김 쪽에 노력을 해서 열심히 하겠다.
네. 하고 있고. 아, 그러면 요거를 이제 그 우리 그 예비 창업자들이 창업을 하려면 대략적인 그 창업 비용은 어느 정도나 듭니까?
네네네. 그런 의미. 네네네. 네네네. 15평 기준으로 5천 정도면은, 네네네.
네. 점포 비용 빼고, 점포 비용 빼고 한 15평 기준.
네네. 네네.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매출이 그 이렇게 배달이나 이런 것도 발생이 되나요?
네네.
배달 쪽에서도 하고 있나요?
예. 배달 쪽도 하고 있고요.
네. 네.
보통 뭐 1,000만 원 이상 매출을 쉽게 낼 수 있는 구조로 되어, 네네.
아, 1,000만 원 이상.
배달만.
배달로만.
네네.
아, 네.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조리가 좀 간단하게 저희가 이제 원팩류로 좀 준비를 해 있어서, 네네.
네. 아, 이게 지금 조리를 하는데 사실 우리 그 기업에서 퇴직하신 분들이 외식업에 도전하는 게 쉽지 않잖아요.
네네네. 튀김 쪽이 되게 어렵다 생각하시는데, 그냥, 치킨 튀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네, 네. 아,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네네네.
아, 네.
나머지 메뉴나 이런 것들은 이제 실장들 있으면 뒷맛이 들어가고 힘이 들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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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인력비도 많이 올라가고요.
그렇죠. 인건비가 많이 올라가니까.
네, 저희는 이제 원팩 시스템으로.
아, 원팩으로 다 본사에서 제공을 해주고.
네네네. 네네네. 그렇게 해서 인건비를 최저로 해서 2명 내지는 3명에서도 운영이 가능하게끔 시스템을 잡아놨어요.
아, 네. 아, 그 이 회사는 뭐, 얼마나 됐어요?
네. 지금 저희 법인 만든 지는 오래되진 않았는데요.
네. 네. 네.
뒤에 보시면은 저희가, 이쪽에 나왔는데, 저희가 이제 대한바이오팜이라고 제약회사입니다.
어. 네. 아, 제약회사에서
네네네. 실제로 여기 들어가는 제약 제품을 가지고 한약 재료를 가지고 저희가 예, 가지고 숙성도 하고 있고 꿀 같은 좋은 재료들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한약 재료를 가지고. 아, 그럼 아무래도 이제 제약회사에서 하는 거니까 좀 뭔가 건강, 자본력도 있고, 본사가 좀 안정적이긴 하겠네요.
자본력은 예, 자본력도 있고 네네네. 아, 네네, 맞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러면 이거를 창업하려면은 이제 어디로 연락을 하면 됩니까?
저희 대표번호 이쪽에 보시면 네, 네, 이쪽으로 전화 주시면 바로 네네네네.
아, 여기, 여기로, 연락을 하면. 그래서 요거 저기 이제 유식한TV라고 창업 창직 우리 퇴직자분들이 많이 보거든요.
네네네. 네네네.
거기에다 좀 제가 올려놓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